네, 집중자재 안 쓰고 좀 손 편하게 해가지고 도는 그런 세팅입니다. 이거는 그냥 난사만 꾹 누르고 있으면은 되는 그런 세팅이에요. 생존도 되고, 다만 이제 몬스터가 아예 없는 구간에서는 자원이 살짝 마를 수가 있어요. 아예 없는 구간에서는 자원이 마를 수가 있는데 그 외에는 뭐 그냥 원버튼으로 가능한 그런 세팅입니다. 그죠? 편하죠? 원래는 올가미도 돌려주고 집자도 돌려주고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좀 불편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보완을 해주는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종자반지를 안 쓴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종자반지 써가지고 생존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얘네들은 조심해야 돼요. 부채춤 추는 애들. 쟤네는 어쩔 수 없습니다. 고층은 습격자가 일단은 랭킹 일 위기는 할 겁니다. 근데 투검이 아주 열심히 따라 올라가고 있는데, 근데 진짜 궁금하긴 하다. 냉기하고 화염의 차이, 근소한 차이가 있을까요? 지금 해외에서도 랭킹 일 위는 투검이 없지 않습니까? 다 습격자가 자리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원버튼. 그러니까 뭐, 뭐 영화 보시면서 하시거나 드라마 보시면서 그냥 파밍 편하게 하실 분들은 이렇게 세팅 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런 뭐 부채춤 추는 애들, 저런 애들 있죠. 그 반사? 반사 데미지 주는 애들, 그런 애들 외에는 거의 뭐 생존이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집자 안 돌려도 되고, 그 손목 방어구, 명료 그거 안 돌려도 되고, 그냥 오로지 one button 마우스 우클릭만 꾹 누르고 있으면 되는 그런 세팅이기 때문에 편하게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하드코어 하시는 분들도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편안하게 파밍하시면 됩니다. 일단 스킬은 초질관, 흐르는 그림자, 소멸가루, 어스름, 앙심, 정신집중, 매복, 약자도태, 기민함, 전술적 우위입니다. 뭐 좀 더 이동속도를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기민함을 빼고 추격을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카나이암. 카나이암은 새벽, 집중의 어깨걸이, 왕실건이 반지로 세팅을 했고요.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크림슨 세트를 쓰기 때문에 재감은 넉넉해요. 옵션은 냉피에 쌍극의 광피, 재감 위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전설보석은 태극, 제이의 복수, 갇힌 자의 파멸로 세팅을 했고요. 일단 크림슨 쓰기 때문에 재감, 자감 넉넉하고, 그리고 공격력이랑 강인함 더 올라가고요. 그리고 알제치언 쓰기 때문에 예전부터 투검이 너무 느리다, 투검 난사가 너무 느리다는 분들한테 이제 좀 그런 부분을 보완을 했고, 종잡 쓰고 있기 때문에 종잡이 최대치가 육십 퍼센트죠. 어둠의 힘이나 이제 일 번 스킬이나 이 번 스킬 사용할 때 그때 이 종잡 반지가 돌아가는데 받는 피해 감소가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감소하게 되고요. 뭐 집자에서 빠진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원수의 회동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고, 집중의 어깨걸이에서 강인함도 이십오 퍼센트 챙기고 데미지도 이십오 퍼센트 챙기고요. 그렇게 해서 원 버튼으로 진행이 가능한 거예요. 균열 입장하시면은 일, 이, 삼, 사 마우스 좌클릭 한번 누르신 다음에 음, 헬퍼 키고 마우스 우클릭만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제 다 알아서 되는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몬스터가 없는 구간에서는 증오가 조금 부족할 수 있는데 몬스터 있는 구간에서는 무조건적으로 가득가득 차 있어요. 한 백십 단 정도 파밍하실 때 쓰시면 될 것 같고, 생존도 좋고 이속도 좋고 원버튼이기 때문에 편의성도 좋은 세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헬퍼는 일 번은 백, 이 번은 사천팔백, 삼 번도 백, 사 번도 백이고요. 마우스 좌클릭은 시작할 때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고, 마우스 우클릭은 그냥 꾹 이동하면서 눌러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축성 능력은 아시겠지만은 난사 옵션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